함양이 유방에게 점령되어 한나라의 수도가 되었다. 이제는 항우가 군사를 일으킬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일이었다. 더 큰 문제는 항우에게서 왕의 작을 받은 위왕 위표와 하남왕 신양이었다. 초나라의 항우와 위나라의 위표, 그리고 하남왕 신양이 함께 공격해온다면 유방은 삼면에서 적을 맞이하는 형국이 된다. 아무리 한신이 뛰어나다고 하더라도 삼국을 동시에 상대하기는 힘든 일이었다. 한신은 기책을 써서 항우가 육국과 먼저 싸우게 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 사이 항우에게서 왕의 작을 받은 위표와 신양을 처리하겠다는 것이었다. 유방 역시 한신의 의견에 찬성하고 항우를 설득하러 보낼 사람을 찾았다. 그때 유가가 나와 말하기를 신의 고향이 낙양인지라 부모 처자가 모두 낙양에 있습니다. 신이 고향에 가서 부모도 찾아볼 겸 하남왕 신양을 설득하고 평양에 가서 위표도 설득하여 폐하께 복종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유가의 말을 들은 유방은 잠시 고민하더니 그렇게 하라고 허락했다. 신양과 유표를 싸우지 않고 항복하게 만든다면 이보다 좋은 계책은 없으리라 판단한 것이다. 유방의 명을 받은 유가는 그 길로 낙양으로 떠났다. 유가가 낙양으로 떠나고 며칠이 지난 어느 날 장량이 함양으로 돌아왔다. 유방과 한신을 비롯한 모든 장수가 장량을 기쁜 마음으로 환영했다. 장량의 환영회가 끝난 다음 날 모든 신하가 참석한 가운데 회의가 열렸다. 그 자리에서 낙양으로 떠난 유가가 강간무소식인 것에 대해 이야기가 오고 갔다. 그리고 한신과 장량은 유가가 낙양으로 가서 신양을 설득한다는 핑계로 고향으로 돌아갔을 것이라고 유방에게 말한다. 실제로 이때 유가는 신양에게 오히려 설득당해 그의 신하가 되기로 한다. 회의 끝에 장량이 신양과 위표를 설득하여 한나라에 항복시키는 쪽으로 결론을 모았다. 그리고 장량은 항우에게 두 장의 상소문을 써서 자신이 아끼는 하인에게 주어 팽성으로 보낸다. 하나의 상소는 육국 중에서 가장 야심과 힘이 큰 제나라와 양나라를 먼저 치라는 것이었고, 또 하나의 상소는 제와 양의 왕이 함께 각국의 왕들에게 힘을 합쳐 항우를 치자는 격문을 만들어 보낸 것이었다. 장량은 상소문에서 항우에게 한나라는 야심이 작아 함양에 만족할 것이나 제와 양은 야심이 커서 항우에게 대항할 것이므로 제와 양을 먼저 정벌하여 후환을 없게 하라고 청했다. 두 장의 상소문을 받아본 항우는 제와 양의 왕들이 보낸 격문이 장량이 만든 것인 줄도 모르고 장량의 말을 그대로 믿어버렸다. 당장에라도 군사를 일으켜 제와 양을 칠 기세였다. 범증이 옆에서 보기에 분명 장량의 계책인 것은 불을 보듯 뻔한 것이었지만 실제로 제왕 전영이 모반한 지가 오래되었고 항우가 함양으로 진격했을 때 팽성을 침공할 확률이 높았다. 어차피 후환이 될 것이라면 미리 제거하고 유방과 천하를 다투는 것이 좋으리라 생각했다.
이 같은 상황을 지켜본 장량의 하인은 팽성을 떠나 위나라의 수도인 평양으로 달려갔다. 그곳에서 장량과 만나기로 미리 약속이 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평양은 위표가 왕으로 있는 위나라의 수도다. 장량이 위왕을 찾아갔다. 장량을 만난 위표가 천하대세에 관해 물었다. 장량은 위표의 물음에 한은 흥하고 초는 망할 것이라 말했다. 이유인즉슨 유방은 군사를 일으킨 지 불과 두 달 만에 삼진을 평정하고 함양까지 평정했다. 그리고 덕으로 백성을 대하니 민심이 유방에게 있으므로 앞으로 천하를 얻을 것이라 했다. 항우는 회왕과의 약속을 어기고 스스로 패왕이 되었고 결국 회왕을 죽였다. 그리고 힘으로 백성을 대하니 민심을 얻지 못하고 원망만 쌓여가고 있으니 망할 날이 머지않았다는 것이었다. 장량의 말을 곰곰이 되새겨보던 위표는 유방에게 항복하겠으니 자신을 천거해달라고 했다. 이때 두 사람의 대화를 엿듣고 있던 대부 주숙이 뛰어나와 말을 가로챘다. 주숙이 묻기를 위왕이 한왕에게 항복한 사실을 알고 초패왕이 대군을 일으키면 어떻게 막을 것인가? 이에 장량이 답하기를 대부는 강약을 모르고 시세를 모르고 항왕의 위인을 모르는 것 같습니다. 주숙이 다시 물었다. 강약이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이에 장량이 답하기를 진나라의 대장이었던 장안이 옹왕에 봉해져 정예병 이십만으로 삼진을 지키고 있었는데 지금 위나라와 비교하면 어느 쪽이 강하고 어느 쪽이 약합니까? 그런데도 한신은 패구성을 빼앗고 장안을 죽이고 파죽지세로 함양에 입성하지 않았습니까? 예전에 항왕이 장안과 아홉 번 싸운 것과 비교해 보십시오. 이것을 모르니 대부가 강약을 모르는 것입니다. 주숙이 다시 묻기를 그럼 내가 시세를 모른다는 말은 무슨 말이오? 이에 장량이 답했다. 세상 일은 일정한 때와 일정한 형세에 따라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초패왕이 스스로 자신이 강한 것만 믿고 제후들의 주인 노릇을 하지만 백성들의 마음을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때를 못 만난 것입니다. 하지만 한왕은 약법 삼장으로 백성들의 인심을 얻었으니 때를 얻고 형세를 얻은 것입니다. 주숙이 또다시 물었다. 그럼 내가 초패왕의 위인을 모른다는 말은 무슨 말이오? 장량이 서슴없이 대답했다. 초패왕은 다른 사람의 잘못만 알 뿐 은혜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제 나라와 양나라는 초패왕에게 은혜는 있을지언정 잘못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군사를 일으켜 정벌하고 있으니 내 말이 사실임을 증명하는 바입니다. 내가 오늘 이 나라에 와서 보니 이 나라도 앞으로 무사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초패왕이 제와 양을 정벌한 뒤에 기세등등하여 이 나라에 쳐들어온다면 대왕은 누구의 원조를 받아 이것을 방어하시겠습니까?
가만히 두 사람의 대화를 듣던 위표는 결국 유방에게 항복하기로 한다. 다음날 위표는 유방에게 항복한다는 표문을 주숙에게 주어 장량과 함께 함양으로 보낸다. 장량이 함양에 돌아와 유방에게 보고하니 유방은 크게 기뻐했다. 그리고 주숙에게서 위왕의 항복 표문과 예물을 받았다. 그리고 잔치를 베풀어 주숙을 귀하게 대접하니 주숙이 크게 감동했다. 장량은 또다시 하남왕 신양의 항복을 받기 위해 길을 떠났다. 장량은 길을 떠나기 전에 범케와 관영을 불러 군사 삼천을 거느리고 먼저 낙양으로 가라고 지시했다. 낙양에서는 신양과 유가가 나라의 정사를 의논하고 있었다. 그때 국문 밖에서 장량이 찾아와 뵙기를 청한다는 보고가 들어왔다. 이에 신양이 유가에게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물으니 유가가 답하기를 신양이 한왕에게 마음이 있으면 장량의 말을 좇고 초패왕에게 마음이 있으면 장량을 잡아 팽성으로 보내라고 조언한다. 신양은 군사를 시켜 장량을 결박했다. 그리고 광미를 불러 군사 백을 호위병으로 하여 장량을 팽성까지 압송하라고 명령한다. 이때 유가가 자신도 함께 팽성으로 가서 범증과 교제를 해두고 돌아오는 것이 좋겠다고 청한다. 이렇게 해서 광미와 유가는 장량을 압송하여 팽성으로 향했다. 일행이 약 오십 리쯤 갔을 때 갑자기 수풀 속에서 수백의 군사가 쏟아져 나왔다. 그리고는 재물과 말과 붙들어가는 사람까지 두고 가지 않으면 한 놈도 살아 돌아가지 못한다고 큰 소리로 호령했다. 이 말에 광미가 산적인 줄 알고 초패왕과 하남왕의 위명을 빌려 위기를 넘겨보려 큰 소리로 꾸짖었다. 그러자 산적 무리의 우두머리로 보이는 장수가 창을 겨누고 달려들었다. 광미도 마주 덤벼들어 서너 번 접전을 하였으나 그만 상대의 창에 목이 잘려 말 위에서 떨어지고 말았다. 이 모습을 본 광미의 군사들이 수레를 내던지고 모두 도망갔다. 광미를 죽인 산적 두목은 한의 대장 범케였다. 범케는 도망치는 자들을 쫓아가 유가를 잡았다. 그리고 장량에게 데려가 무릎 꿇어 앉혔다. 장량과 범케의 입장에서는 유가는 배신자였기에 크게 꾸짖었다. 이 무렵 신양은 광미의 군사들이 도망쳐 돌아와 보고하는 소리를 듣고 깜짝 놀랐다. 밤이 깊은 시간이라 신양은 다음날 아침 군사 일천을 거느리고 성을 나섰다. 산적들이 나왔다는 곳에 도착해 주변을 뒤졌지만 사람의 그림자 하나 보이지 않았다. 신양은 해가 지도록 산적 일당을 찾지 못하자 낙양성으로 돌아가려 했다. 그런데 그 순간 어디선가 함성과 함께 한 무리의 군사들이 숲속을 튀어나왔다. 맨 앞에서 말을 달리는 장수의 기세가 예사롭지 않아 신양의 간담이 서늘해졌다. 사방에서 숨어있던 군사들이 포위하니 저항 한번 제대로 해보지 못하고 모조리 사로잡히고 말았다. 범케가 신양을 포승줄에 묶어 장량의 군막으로 데리고 갔다. 장량은 신양이 결박된 것을 보고 급히 자리에서 일어나 묶여있는 포승줄을 풀고 신양 앞에 공손히 절했다. 그리고 장량은 신양에게 마음을 바꾸어 유방에게 복종하라 설득한다. 장량의 옆에 서 있던 유가 역시 신양에게 항복을 권하니 신양은 유방에게 항복하기로 한다.
신양은 왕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유가와 함께 장량을 따라 유방에게로 갔다. 유방은 크게 기뻐했다. 그러나 그 자리에 함께한 유가는 마음이 편치 못했다. 결국 유가는 스스로 유방에게 죄를 청하니 유방이 말했다. 짐이 경의 사정을 깊이 아는 터이니 과히 부끄러워하지 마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